그 아산만 그 방조제를 막을 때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어요. 정부에서 거기에 물살도 굉장히 세고 조수 간만의 차이가 9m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서 다 그 가까이까지는 막을 수 있는데 마지막 물매기를 못 해가지고 여러 번 실패를 했던 건데, 그 당시 내가 고선박 해체 사업 본부장을 했었다고. 그러면 큰 배 26만 톤짜리면 배 길이가 350m예요. 배 폭이 54m고 배 높이가 50m고 큰 산만한 건데 어차피 뜯어야 된다고. 그 배를 어차피 잘라서 이제 고철로 써야 할 배를, 불란서 배를 우리가 사왔는데 그거를 얘기를 했다고. 거기다 배는 물을 집어넣으면 가라앉도록 돼 있으니까 또 물을 빼면 배가 뜨도록 돼 있고, 그러니까 그 양쪽에다 턱 걸치고 가라앉혀 버리면은 그 짧은 시간 동안은 물이 막히니까 그 사이에 양쪽에서 완전히 다 막아버리면 그 다음에 배 떼어내면 된다. 그렇게 했는데 사실은 그 제안을 내가 한 거고 그걸 실행은 정주영 회장이 하신 거지. 그게 정주영 회장님의 아이디어다 이렇게 생각해도 그 과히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. 내가 그 안만 얘기를 했고. 그런데 이제 이 양반이 그걸 굉장히 귀담아 듣고 토목공학을 연구하신 분들 아주 일류 우리나라에 다 모아놔가지고 그거를 가능한지를 계산을 시켰더니 부러진다고 나왔어요. 그 큰 배가 수압에 못 이겨서 부러진다. 그래서 그걸 보강을 하고 그랬어요. 시멘트도 집어넣고. 그래도 사실은 그게 거의 다 막았을 때 거의 부러졌어요, 그게. 그런데 그 결심을 한 거는 그 오너가 한 거니까 그 양반이 아이디어를 내서 했다 해도 뭐 틀린 얘기는 아닌데, 어떤 사람들은 당신 아이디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나는 그런 그 이치를 얘기했을 뿐 그 엄청나게 들어가는 돈이 들어가는 그 결심은 정주영 회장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 양반 아이디어라고 해도 뭐 틀림은 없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지.